경고, 귀공장은 갑작스러운 음향 효과나 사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철도 취미 마니아 모임에서 이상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철도 마니아계에도 여러 장르가 있다고 하는데 전차 사진을 촬영하고 즐기는 부류, 기차나 전철 엔진 소리와 경적 소리를 녹음하고 즐기는 부류, 오로지 역을 즐기는 부류 등등. 철도 마니아라고 해도 잘게 분류된 수많은 종류의 마니아가 존재한다. 그는 전국의 여러 노선의 기차를 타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었다. 그 지선은 산간을 빠져나가는 노선으로 이용객은 현지인보다 등산객분들이 많은 시골의 노선이었다. 그의 목적은 그 노선 전역을 다녀오는 것. 즉, 그 노선의 모든 역에 내리겠다는 게 목표였다. 그는 우선 그 노선의 종점을 목표로 거기서 두 시간 간격을 두고 각 역을 제패하고 있었다. 사진이나 인터넷에서는 본 적이 있는 환상 노선. 그 기차를 타고 들떴던 그는 창밖의 경치보다는 내부 비품을 찍어대고 있었다. 역의 벤치에서 다시 기차를 기다리면서 그는 가는 차 안에서 찍어온 사진을 점검하고 있었다. 낡은 손잡이와 도내에서는 볼 수 없게 된 시트의 소재부터 차체 밖에 적힌 형식 기호 등 일반인이 생각이 안 나지만 마니아가 좋아할 법한 좋은 사진들이 찍히고 있었다. 그러던 그는 어느 한 장의 사진을 보고 조금 기분이 쎄해졌다. 내부를 찍은 그 사진에는 드문드문 앉아있는 승객과 한 명의 거인이 보였다. 그 거인은 검은 코트를 입었고 텅 빈 차 안에 앉지 않고 서 있었다. 역광으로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상당한 몸의 주인이라는 것은 실루엣으로 나타났다. 무엇보다 이상한 것은 이렇게 존재감이 강한 승객인데 사진을 찍은 자신의 기억이 없었던 일이었다. 상당히 열중하고 사진을 찍고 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봤지만 마침 다시 기차가 홈에 들어와서 그 일은 까맣게 잊고 콧노래를 부르며 기차를 탔다. 당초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한 개 한 개 역에 내려서다. 다음 열차를 기다리다. 그런 일을 되풀이하던 그는 노선의 중간에 있는 다섯 번째 역에 내렸다. 시간은 이미 밤을 훌쩍 넘기고 있었다. 다음 마지막 전철로 역의 옆으로 가 그곳에서 숙박할 생각이었다. 그는 아무도 없는 홈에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곳은 원래도 사람이 많지 않았지만 이런 시간에는 더더욱 아무도 이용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런 조용한 홈에서 문득 고개를 돌려보니 본인 외에 또 하나의 손님의 모습이 보였다.
홈의 끝에서 열차를 기다리는 사람. 그와 가장 떨어진 곳에서 그 남자는 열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런 시간에 타다니 별난 사람을 다 보겠네. 자신이 이 시간에 타는 건 생각하지 못하고 이런 생각을 했다. 막차가 홈에 도착하고 있었다. 승객도 뜸한 차내에 올라탔다. 조용하게 달리는 차 안에서 어두워진 풍경을 보며 다음 역 도착을 기다리고 있었다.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문득 옆으로 눈을 돌렸을 때 그는 놀랐다. 시커먼 남자가 차내를 걸어서 이쪽을 향하고 있었다. 그 거대한 남자는 낮에 촬영한 사진에 비치고 있던 그 인물이었다. 그 남자는 승객 개개인의 얼굴을 기웃거리며 다가왔다. 그러나 어느 승객도 섬뜩한 인물에 대해 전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다. 억지로 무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역시 보이는 건 나 자신뿐인 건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동안 그 거대한 남자가 연결 부분을 건너 그가 있는 차량으로 넘어왔다. 그 남자를 직접 보고 더욱 놀랐다. 사진 속에선 역광으로 시커멓게 보이지 않는 얼굴. 열차의 형광등 아래에서도 그가 보았을 때 그는 뚜렷하게 검은색이었고 온몸이 시커맸다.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 그 커다란 검은 그림자 덩어리가 저 멀리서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들여다보며 그에게 다가왔다. 그리고 그 검은 그림자가 얼굴을 들여다본다. 그냥 검은 덩어리인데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눈꺼풀을 내렸다. 십 초 정도일까? 이제 갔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눈을 떴더니 검은 덩어리는 아직 그의 얼굴을 기웃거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놀란 그는 무심코 소리를 지를 뻔했지만 참았다. 그때 그림자 덩어리의 얼굴 부분에서 검은 물방울이 그의 무릎으로 뚝뚝 떨어졌다. 그가 반사적으로 그 물방울을 뿌리친 순간 그림자 덩어리에서 소리가 들렸다. 너, 내가 보이지? 그 순간 그림자 덩어리의 얼굴 부분이 커지고 그의 머리에 들러붙으며 그를 감쌌다. 순간 깜깜해졌다. 눈을 뜨니 인근의 병원으로 이동 중이었다. 진단에서는 가벼운 뇌경색으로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으나 그의 철도 여행은 거기서 끝이 났다. 거대한 검은 그림자는 누구였을까? 그의 환상인지도 모르겠지만 섬뜩한 체험을 한 그였다. 그리고 체력이 회복되면 다시 한번 그 노선에 도전하고 싶다고 그는 말한다.
미스테리굿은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 어려웠던 괴기한 경험, 친구에게 들은 귀신 이야기, 트라우마로 남은 정체 모를 형체 목격담, 혹은 귀신보다 무서웠던 사람 이야기도 좋습니다.